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2월 28일 2월의 마지막 거래일 오전입니다. 미국 시장 얘기 잠깐 좀 드려보고 우리 시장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죠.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국 시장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어제 미국 시장 일단 반등이 좀 나오긴 나왔는데요. 깔끔한 반등은 아니었죠. 보시다시피 음봉으로 마감을 시키면서, 몸통을 가진 음봉으로 마감을 시키면서 아직 지지가 완전히 확인된 건 아니야 라고 일단 말을 하고 있습니다. 11,400포인트 지지 테스트는 나온 상태이긴 한데 진행 중이라는 거죠. 현재 11,400포인트 지지 테스트가 진행 중이다 라고 지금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지금 제가 엊그저께부터, 그러니까 최근 이제 한 번씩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말씀드리고 있는 게, 현재 구간이 good news is bad 구간이고 bad news is good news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게 조금 해소가 돼서 정상적으로 갈 수 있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요 무렵에, 그래서 제가 요때 1월 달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었죠. 그런 형태로 갈 수도 있었습니다만 결국은 금리 인상 우려가 다시 높아지면서 good news is bad news 형태의 구간으로 그대로 지속이 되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어제 내구재 수주가 1월 내구재 수주가 발표가 됐는데요. 일반적으로 이 내구재라는 게 뭐 자동차, 가전제품, 뭐 통신장비 뭐 이런 것처럼 한번 사면 최소 3년 이상은 쓰는, 좀 장기간 쓰는 이런 물품들에 대한 수주를 얘기하는 건데, 이게 일종의 이제 공장 가동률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업들의 설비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의 고용, 민간 고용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영향을 줍니다. 실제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내구재 주문에 대해서 좀 지금 구간에서 놓고 봤을 때 유독 좀 더 신경을 좀 써서 봤던 부분이 있었던 거죠. 했는데 일단은 전월이 플러스 5.6이었습니다. 5.6%였습니다. 그랬는데 컨센이 요번 컨센은 마이너스 4.0이었고요. 실제로 나온 건 마이너스 4.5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컨센보다도 더 안 좋아졌습니다. 이거 안 좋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내구재가 안 좋으면, 내구재 이 지표가 안 좋으면 경기가 안 좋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bad news is good news가 되는 건데, 이렇게 떨어진 부분이 일단은 지난달에 이렇게 많이 올랐었잖아요. 많이 오른 부분, 요게 일단 왜곡 현상이 좀 있었던 것으로 일단 시장이 보고 있습니다. 왜? 12월 달에 보잉이 역대급 수주를 또 한번 기록을 했었잖아요. 12월 달에 보잉의 영향 때문에 대규모 항공기 수주의 영향 때문에 이렇게 늘어났는데, 그거 쭉 빠지니까 원래대로 이런 모습이 나온 거야. 이렇게 일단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운송 부분을 제외한 내구재 수주를 보면 0.7% 상승이 나왔습니다. 컨센은 0이었고요. 전월은 마이너스 0.1이었습니다. 자, 운송을 제외한 내구재 수주를 딱 놓고 보면 2월 달에 나오고 있는 1월 지표들 있잖아요. 그 예상보다 경기가 상당히 좋았던 그 지표를 그대로 따라간 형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얘는 이렇게 약화된 부분, 시장에서 환호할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bad news is good news니까 환호할 수 있는 부분이어서 반등이 나오기는 했지만, 아, 이거 운송 빼니까 여전히 강한데 상단 제한될 수밖에 없는 상황. 최근에 급락세가 한번 진행이 됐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그러니까 반발 매수 요런 부분들도 일부 같이 겹치면서 어제 일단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만족스러운 정도 수준은 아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1월 잠정 주택 판매 건수가 8% 정도 올라왔습니다. 컨센이 1%였고요. 전월이 1.1%였는데 8% 상승을 했어요. 주택 매매 활발하게 되고 있어 라고 하는 상황인 걸로 볼 수 있겠고요. 이게 이제 주택 판매 지수로 보면 82.5 수치가 나왔는데요. 전월이 76.3이었습니다. 이거 이제 100 이하는 일단 아직까지 위축돼 있는 상태야라는 건데, 위축 상태에서 아직도 위축이지만 조금씩 개선되고 있어. 주택 판매 지수가 개선되고 있어. 지금 이 정도까지 뛴 건요, 2020년 6월 이후 상승폭은 최대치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팔렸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거 자체도 역시 우리가 분석을 해보면 이런 게 있죠. 1월달 모기지 금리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었잖아요. 많이 떨어졌었기 때문에 이 영향으로 상당히 많이 판매가 됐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데, 2월 들어와서 모기지 금리는 다시 오르고 있거든요. 이거.
그렇기 때문에 다시 둔화될 가능성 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2월 달에 지금 발표되고 있는 1월 지표들이 대체로 예상치보다 상당히 좋게 나왔는데, 너무도 좋게 나왔는데 이게 일시적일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지금 오늘 나왔던 지표들도 그런 쪽에 어느 정도 포커스를 맞춰서 얘기를 드릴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됐다라는 거죠. 2월 달라스 연은에서 발표하는 제조업 지수는 마이너스 13.5가 나왔는데 이게 이제 텍사스 원유 생산 지역이 포함되어 있는 곳이잖아요. 마이너스 13.5가 나왔는데 컨센이 마이너스 9였고요. 전월이 마이너스 8.4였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둔화됐다. 생산지수 역시도 둔화됐고요. 이 부분을 생각해 보면 아직 미국 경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어라고 하는 부분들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거고요. 특히 제조업 중심으로요. 이제 그런 상황이고요. 연준 위원들의 발언을 보게 되면 필립 제퍼슨 여사, 아니, 연준 이사, 여사가 아니라 연준 이사의 경우에 뜬금없이 2% 인플레이션의 연준의 목표인 2%의 인플레이션 목표, 이거 변경을 하면 상당히 연준의 신뢰도에 손상이 가게 될 거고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뜬금없이 2%의 인플레이션 목표를 유지해야 해 라고 얘기를 했어요. 갑자기 불현듯 호련히 표표히 느닷없이 나으로 써드니하게. 왜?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생각할 때 이런 얘기를 갑작스럽게 했다라는 것 자체는 우리 지금 국내 뉴스로는 많이 해석이 돼서 나오지 않았지만 월가 쪽에서 한때 이런 얘기가 좀 나왔었잖아요. 월가 쪽에서 2%는 현실적으로 무리니까 3%에서 4% 정도 수준으로 올려서 잡는 걸로 가야 한다. 뭐 이런 쪽의 얘기들이 최근에 다시 또 조금 불거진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가 뭐 갑작스럽게 나올 리는 없잖아요. 우리가 쓰레기 버리지 마시오 하고 길거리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 그걸 보면 뜬금없이 여기에 왜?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쓰레기를 많이 버리니까 그 자리에 그 얘기를 문구를 올려놓는 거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또 한 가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지금 현재 가장 문제는 미국의 서비스 부문의 인플레의 부분인데 주거비 등 이 주거비 같은 것들 이런 것 등을 생각을 해보면 향후 수개월 안에는 하락할 가능성 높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향후 수개월, 이게 사실 굉장히 모호한 개념이긴 한데요.
일단 최근에 연준 위원들 얘기한 거 보면 연말 쪽에 포커스를 좀 맞췄는데 이 수개월이 그 연말을 얘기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원래 제가 예상했던 건 한 5월에서 6월 정도 사이면 주택 지표들 반영되기 시작하지 않겠나, 급격하게 이제부터 떨어지는 그 흐름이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혹시나 이 개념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을지 좀 이제 기대감을 좀 갖게 하는 정도의 얘기는 있었습니다. 2월 미국 증시가 시작하던 그 초반기에, 그러니까 어제 장 시작 전 시작 초반 요때 무렵에 2년물 국채금리가 4.8까지 올라가기도 했었습니다. 이 4.8, 2년물 국채금리의 4.8%는요, 2007년까지 끄집어 올라갑니다. 2007년 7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지금 상당한 고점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온 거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하나 또 이제 변수, 제가 이제 변수로 말씀드렸던 게 올해 증시 전, 중, 중약, 후, 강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에서 요것도 중약이 조금 강한 약 이렇게 말씀을 수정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잖아요. 했었는데 이 전망의 변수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른 이 전쟁, 우러 전쟁, 이것과 함께 중국의 reopening, 요게 조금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이제 요 얘기가 또 살짝 좀 나오기는 했어요. 왜냐하면 원자재 가격이 이제 살짝 조금씩 뛸 조짐을 보이고 있다 보니까. 그리고 어제 중국에서 중국도 최근에 지금 reopening 하면서 이 공기가 또 굉장히 안 좋아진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 방독면까지 지금 시내 방독면 쓰는 상황까지 지금 다시 진행이 됐다라고 하는데, 미세먼지가 워낙 심각해진 상태에서 중국에서 양회를 앞두고 제련소들에게 감산 요청을 했다라는 얘기도 있었습니다. 일단 그런 정도. 어제 그러면서 이제 내일 테슬라 투자자들의 날이 있죠. 투자자 데이가 있죠. 이거를 앞두고 테슬라 어제 5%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요. 이제 독일 쪽 생산 공장에서 그러니까 주간 기준 한 4,000대씩 생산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들 나오면서 5% 이상 상승이 나왔고, 엔비디아 역시 AI 쪽 관련해가지고 상승이 좀 나왔다라는 정도의 특징이 좀 있었습니다. 어제 시장에서의 특징입니다.
제가 볼 때 오늘 미국 시장 요 자리 안착 테스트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 다시 한번 나올 것 같고요. 확인을 한번 해볼 것 같습니다. 확인하고 지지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여부가 결정이 날 것 같아요. 자, 우리 시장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 아침에 장 초반에 제가 무방에서 말씀을 드릴 때 강보합권 출발 예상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 출발은 강세 출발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더 강하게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뭐 장중 변동성 장 초반에 살짝 한번 눌러가지고 강보합권까지의 어떤 목표치 딱 충족시켜주고 나서 스물스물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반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오늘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제 2차전지 일부 2차전지 섹터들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나 얘네들 어제 초급등 나왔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얘네들이 지금 오늘 지금 살짝씩 눌리고 있는 부분이 있고 외국인들 매도가 지금 1,000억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매도 1,000억이면 상당히 많은 양이 출회가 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로 인해서 상대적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코스피가 일단은 올라오는 상태. 코스피가 오늘 제가 하단 좀 제한적일 겁니다라고 무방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장 초반 첫 번째 브리핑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시장 전체적인 수급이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시장 전체적인 수급이 좋다는 얘기는 하단 받쳐주고 위로 올려치는 수급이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니까 그런 쪽에서 봤었을 때 오늘 상단도 어느 정도는 제한이 될 걸로 보고 있는데 지금 예상보다도 조금 더 강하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오늘 제가 볼 때는 2410에서 20포인트 안착 정도만 확실하게 보여주면 되는데 지금 현재 2400 한 30포인트 근처까지 한번 찍어준 상태인데 윗꼬리를 너무 많이 다는 거 오늘 좋지 않거든요. 그런 쪽에서 보면 고점을 오늘 여기서 더 높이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윗꼬리가 짧아야 되니까 많이 못 밀리면 안 되는 거예요. 상승했지만 안 좋을 수 있다라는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요 정도 수준이면 오늘 어느 정도 괜찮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만약 추가적인 반등이 가능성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은데 추가적인 반등이 오늘 수급적인 상황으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윗꼬리를 많이 달면 안 된다. 요런 정도 일단 정리를 해드리고요. 오늘 오전 초반 움직이고 있는 섹터들 보게 되면 아침부터 어제 이재용 회장이 삼성 SDI 방문했다라는 소식 전해지면서 일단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들 오늘 뭐 미래컴퍼니 지금 상한가 기록 중이고요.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정부가 이제 웹툰도 만화 쪽하고 포함시키겠다. 오늘 들어오기 직전에 제가 뉴스 올려드린 부분이 있었었죠. 들어오기 직전이 아니군요.
제가 아침에 오늘 오랜만에 웹툰 섹터들 올라옵니다라고 말씀드리자마자 이제 뉴스 올려드린 거 있잖아요. 이제 그 뉴스로 인해 가지고 핑거스토리, 미스터블루 중심으로 해서 오늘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다음 아침에 장전 뉴스 브리핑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섹터들, 2차전지, 폐배터리, 오늘 폐배터리 섹터들도 괜찮은 모습이고요. 원격 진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조금 전까지만 해도 방송 들어오기 전까지만 해도 크게 움직임이 없었는데 지금 원격 진료 섹터들 올라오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엔터, 그리고 음원 이쪽 섹터들 지금 조금 올라오고 있고요. 리튬 섹터들 아침에 상당히 좀 강한 모습이었는데 상대적으로 약간 윗꼬리를 좀 달고 있는 정도의 모습. 자율주행 역시 마찬가지로 약간의 윗꼬리를 좀 달아주고 있는 모습들 진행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 현재 매수 중인 종목들 보게 되면 엔솔 정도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눈에 띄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전자, POSCO홀딩스 정도 눈에 띕니다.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선익시스템, SM, 실리콘투, 포바이포, GN1 에너지, 하잉크코리아, 천보, 알체라, 하이드로 리튬 뭐 이런 종목들 오늘 매수가 상당히 좀 괜찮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에코프로비엠 오늘 매도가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LNF 역시 마찬가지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에코프로, 그 다음 나노신소재, 레인보우 로보틱스, HLB, 케어젠, AP비성, 카나리아 바이오, 로보티즈 뭐 이런 종목들 오늘 매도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로봇 섹터들 살짝 매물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죠. AI 관련 섹터들 아침에 장 초반에 움직임들이 좀 나왔는데 제가 이제 조금 좀 조심해야 될 구간으로 좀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일단 윗꼬리 달면서 조금씩 둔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 지금 진행 중입니다. 자, 코스피 지수로 보면요. 일단 갭으로 띄워가지고 2401, 20포인트 위로 올려준 흐름이고요. 그리고 지금 몸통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오늘 아래꼬리가 지금 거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몸통은 지금 마음에 듭니다. 몸통은 마음에 드는데 윗꼬리를 오늘 많이 달면 좋지 않겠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쪽에서 놓고 따지면 오늘 최소한 2425포인트 전후 요 정도 자리에서는 일단 좀 지지를 좀 해줬으면 좋겠고요. 현 고점일 경우 그 고점을 그대로 유지한다라는 전제하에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오늘 오후장 후반으로 넘어가게 되면 아무래도 내일 휴일이기 때문에 수급 전체적으로 조금 둔화될 수 있겠고, 오늘도 지금 보면 수급 쏠림이 조금 있거든요. 약간은 좀 있는 상태고요. 전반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내일 휴일에 대한 영향들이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시장이 예탁금이 워낙 지금 늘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연말 이후에 새롭게 지금 늘어나고 있지 못한 상황이다 보니까 유동성이 제한적이고 그 제한적인 유동성 속에서 한쪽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게 되면 다른 쪽 섹터 빼서 들어가야 되는 이런 상황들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아직까지는 그렇게 좋은 모습의 상황은 아니다. 지수는 지금 좋은 상황이긴 하지만 시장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은 조금은 좀 아쉬운 상황이다. 이런 정도로 오늘 일단 오전 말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